알씨를 거두어 주시옵소서. 문재인이 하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온 국민들이 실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끝까지 역사에 주실 줄로 믿고 기도합니다.
종교의 자유를 박탈하려고 지금 별짓을 현 정부가 다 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문재인뿐만 아니라 주사파들에게 경고합니다. 여러분은 그대들은 북한처럼 노예처럼 살기를 원하는가? 배급을 받으며 살기를 원하는가? 그걸 그렇게 좋아한다면 그대들은 어서 북한으로 가라! 왜 그렇게 우리나라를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끌고 가려 하는가? 우리나라의 대형교회나 중형교회, 소형교회 모든 목사님들이시여, 여러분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 벙어리가 되어서는 하나님 앞에 무서운 심판이 임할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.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. 우리나라를 이대로 두다가 만약에 북한처럼 된다고 하면 여러분의 심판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진노가 임할 것입니다.
지금 건국 후 70년 만에 가장 많이 모였습니다. 현재 여러분, 이와 같은 에너지라면 독일의 종교개혁을 능가할 수 있습니다. 반드시 주사파를 쳐내고 문재인 저놈을 끌어내고 한국교회여 일어납시다. 새로운 역사를 시작해봅시다.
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. 반드시 저 문재인 정권을 하야시켜야 됩니다, 여러분. 문재인은 하야하라! 문재인 정권이 청와대에서 내려올 때까지 우리는 지금이 시작이라고 하고, 홍콩에 200만, 300만이 집회를 하는 거 우리 보고 있지 않습니까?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억울하게 감옥에 있는 우리 여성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반드시 출가하게 해야 됩니다. 저 청와대 주사파 패거리 놈들을 북한으로 가라! 북한으로 꺼져라!
오늘 문 대통령은 광복절 경축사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이 나라를 북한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. 여러분, 이 대한민국 자유시장 경제, 자유민주주의 70년간을 유지해왔는데 이 정권의 주사파들이 갈기 갈기 찢어놓았습니다. 여러분.
빨갱이는 사상이 빨갛다는 말이죠. 빨갱이가 청와대에 꽉 찼어요. 여러분들이 태극기로 빨갱이를 몰아내야 되겠죠. 빨갱이는 물러가라! 문재인이 물러가라! 태극기 만세!
문재인은 문제가 많다. 좋게 말할 때 물러가라. 조국 법무장관도 문제가 많다. 한국교회 원로들 깨어나라. 젊은 목사들 일어나라.
저는 지금 본회퍼의 심정에 불타 있습니다. 미친놈에게 운전대를 맡길 수는 없다. 문재인 저놈이 정상입니까 여러분? 반드시 저 미친놈을 끌어내겠습니다. 이제 이 시간부터 통성기도를 한번 할 텐데 10년 안에 제일 강도 높은 기도를 이 시간에 해야 됩니다. 자, 두 손을 높이 드시고 주여 삼창하며 기도합니다.